안녕하세요. 85세 현역 한의사입니다. 여러분, 매일 먹는 음식이 치매를 부른다면 믿으시겠어요? 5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설탕 과다 섭취. 달콤한 음료, 과자가 뇌세포를 파괴합니다. 두 번째, 트랜스 지방 식품. 마가린, 튀김, 가공빵이 기억력을 빼앗아 갑니다. 세 번째, 정제 탄수화물. 흰 쌀밥, 흰 빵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. 네 번째, 과도한 염분. 짠 음식이 뇌혈관을 망가뜨립니다. 다섯 번째, 가공육. 햄, 소시지의 첨가물이 뇌염증을 유발합니다. 여섯 번째, 인스턴트 국물. 조미료가 신경세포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. 일곱 번째, 과도한 음주. 알코올이 해마를 직접 파괴합니다. 76세 김순자 할머니는 이 음식들을 끊은 지 석 달 만에 건망증이 사라졌습니다. 지금 당장 식단을 바꾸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전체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